너 빵 자주 먹지 않아?
나 빵 진짜 좋아해. 그냥 다 비싸졌어, 그냥.
그러니까 나도 빵 좋아하잖아. 그래서 빵집 자주 가거든? 그러면은 한두 개만 사도 1만 원이 넘어. 조금 산 거 같은데 먹고 싶은 거 몇 개 담았는데 그냥 훌쩍 넘어버리니까 너무 비싸.
맞아. 그래서 난 잘 못 먹게 되더라고. 너무 비싸니까.
음, 음. 그래서 나는 학교 다닐 때 편의점 많이 가거든?
나도.
근데 편의점 가도 막 3,000원, 2, 3,000원 하니까.
맞아. 근데 이게 뭔가 편의점 도시락만큼 뭔가 푸짐하고 배부른 느낌이라 가지고 자주 먹게 될 것 같아.
음. 편의점 샌드위치보다 훨씬 건강하고 훨씬 맛있고 그건 좀 차갑잖아.
맞아.
냉장실에 있으니까.
음. 그리고 더 신선한 느낌이야.
응, 응, 응.
완전. 근데 그거는 뭔가 느끼하고 소화도 잘 안 되는 느낌이고 그리고 뭔가 퍽퍽한 느낌이 너무 강했거든?
맞아. 응.
근데 얘는 뭔가 신선하고
안 달고 안 느끼하고. 그리고 나 원래 편의점 그런 샌드위치 먹을 때 목 많이 막혀가지고 맨날 우유 마시잖아.
조화롭고.
근데 이거는 촉촉해가지고 그냥 하나만 이렇게 먹고 한 번씩만 마시면 돼서 딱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니까.
난 항상 물 배차놨는데 또 내가 막 당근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안 먹잖아.
음, 맞아.
근데 이렇게 잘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먹을만해. 맛있어.
나 와인 진짜 좋아하잖아.
응.
이거 뭔가 와인이랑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인?
어.
근데 피크닉 갈 때 맥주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오, 그냥 어디든 안주가 된다.
음. 커피랑 먹어도 좋고, 술이랑 먹어도 좋고, 다, 우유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다 어울려.
안주랑 먹어도 맛있고. 오, 다 맛있네. 완전. 애기들은 우유랑 같이 먹으면.
그니까. 단호박은 어땠어?
난 단호박 너무 맛있었어. 단호박이 우리 껍질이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식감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참치도 아삭아삭한 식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
응, 응. 참치가 아삭아삭해?
안에 뭔가 양상추 들어가 있어가지고 완전 신선한 그런 식감?
어. 나는 감자는 일단 진짜 부드럽고, 그냥 입에 들어가자마자 사르르르 녹고, 그리고 계란은 내가 계란 진짜 좋아하잖아.
응,
약간 그 계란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씹는 느낌도 살짝 있고, 일단 부들부들하면서 맛있어.
응. 완전 맛있었겠다. 우리는 학생이니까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편의점에서 샌드위치 진짜 많이 사 먹잖아.
맞아.
근데 그때는 뭔가 소화도 안 되고 너무 빵이 퍽퍽하고 그리고 솔직히 맛도 없고 느끼하고 이랬는데 이건 뭔가 양상추도 너무 신선하고 푸짐하고 심지어 배가 불러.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샌드위치는 하나만 먹어도 뭔가 배가 안 부르잖아.
어, 우리 그래서 항상 간식 사고 샌드위치 사고 그래서 돈이 더 많이 들잖아, 오히려.
맞아. 기본 6,000원, 7,000원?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우리 공연하거나 막 이럴 때는 바빠가지고 밥 먹으러 갈 시간도 없잖아.
맞아.
그럴 때 이제 약간 뒤에서 조용히 잠깐 이렇게 후다닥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완전 맛있겠다. 항상 우리 밥 안 먹으니까 속 쓰리고 막 맨날 배고프고 막 이랬었는데.
맞아.
이거 완전,
응. 우리가 또 밤샘을 진짜 많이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항상 이제 밤샘 할 때 자극적인 것만 먹고 이러니까 진짜 하고 나면은 몸이 진짜 상하는 느낌이었단 말이지.
음,
근데 이런 거를 밤샐 때 딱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
맞아.
맛있고 건강하고 딱 든든하고.
건강해지는 느낌. 완전. 음,
오랜만에 맛있는 거 찾았어.
그니까. 맨날 먹겠다.